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아야네오에서 출시한 안드로이드 게임기 AYANEO 포켓 디엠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디엠지라고 하면은 예전 닌텐도 초기 게임보이의 모델명 디엠지 공일에서 가져온 그 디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전에 출시됐던 AYANEO 포켓 S라든지 포켓 미크로 어, 요런 제품들 출시가 됐었는데, 이번에는 초기형 게임보이를 모티브로 한 세로형 게임기 포켓 디엠지를 출시했습니다. 패키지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는 어, 최근에 요런 겉에 종이를 하나 더 씌워주더라고요. 그러면은 어, 요렇게 벗겨지고 실제 패키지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어, 굉장히 레트로한 느낌을 살린 그런 디자인이고, 겉에 도트로 이렇게 게임기 보여주고요. 요 게임기 모습도 약간 입체감이 있게 그렇게 패키지가 제작이 됐어요. 어, 상당히 많이 신경을 쓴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아야네오 하면은 역시나 이런 디자인에 신경을 많이 쓴 어, 그런 느낌을 주고요. 제품을 열어보면은 상단에 커버 같은 종이 이렇게 하나 나오고요. 기기 본체가 이렇게 나옵니다. 검은색하고 흰색도 있고, 제가 가져온 거는 요 레트로 컬러예요. 어, 저는 요거를 구매할 때 레트로 컬러가 아니면은 구매를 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비싸지만 레트로 컬러로 준비를 했습니다. 안에 보면은 매뉴얼, 아야 스페이스 매뉴얼 이런 거 들어있고요. 조작법에 대한 매뉴얼 같은 거 이렇게 간단하게 들어있네요. 자, 그리고 이런 게 하나 있는데 AYANEO POCKET DMG 스페어 범퍼 버튼, 스페어로 사용할 수 있는 이 범퍼 버튼, 그리고 이런 나사도 보이고요. 그리고 이 아날로그 스틱, 어, 이런 부품들, 어, 요 범퍼 버튼, 트리거 버튼, 요 범퍼 버튼은 현재 달려있는 범퍼 버튼과 컬러가 다릅니다. 지금은 본체 컬러와 맞춰서 동일한 컬러 들어갔는데, 요거는 살짝 은색빛 나는 플라스틱입니다만 어, 그런 컬러의 범퍼가 여분으로 들어있고, 아날로그 스틱도 나중에 교체를 하던가 사용할 수 있게 어, 이렇게 여분의 부품을 넣어주고 있네요. 웬일로 센스 있게. 요거는 케이블인 것 같은데 유에스비 씨 투 씨 케이블 이렇게 들어있고요. 구성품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충전 어댑터는 없어요. 말씀드렸다시피 레트로 컬러를 가지고 왔어요. 레트로 컬러가 사양이 제일 높습니다. 십육 기가바이트의 램과 일 테라바이트 저장 용량을 가진 그런 모델이고, 칩셋 같은 경우에는 스냅드래곤 지엑스 젠 투를 탑재를 했어요. 스냅드래곤 지엑스라고 하면은 스냅드래곤 라인에서 이제 게이밍용, 게이밍용, 클라우드 게이밍용으로 출시되는 그런 칩셋인데, 티디피 십오 와트까지 뽑아낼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이 된 칩셋이에요. 스냅드래곤 젠 쓰리 같은 경우에 십이 와트 정도 뽑아준다고 알고 있는데, 제가 어, 긱벤치로 갤럭시 폴드 식스와 비교를 해봤을 때 싱글 코어 같은 경우에는 포켓 디엠지가 조금 더 높게 나왔고, 멀티 코어 같은 경우에는 폴드 식스가 조금 더 높게 나왔어요. 지피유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디엠지가 조금 더 높게 나왔습니다. 이걸 봤을 때 스냅드래곤 젠 쓰리와 비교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칩셋이에요. 스냅드래곤의 거의 최신 칩셋을 탑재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게이밍 성능으로 봤을 때는, 어, 최상급 수준의 그런 칩셋이 탑재가 됐어요. 물론 이 포켓 S도 동일한 칩셋이 탑재가 됐었습니다. 거기에다가 말씀드렸다시피 십육 기가의 램, 일 테라바이트의 내장 용량을 가진 그런 제품이고, 물론 팔 기가나 십이 기가의 램을 탑재한 제품도 있어요. 어, 디스플레이는 삼 점 구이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탑재를 했기 때문에, 어, 디스플레이도 빵빵하고요. 해상도는 천이백사십에 천팔십, 오백 니트의 밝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육천 밀리암페어의 배터리를 탑재를 했고요. 와이파이나 블루투스 오 점 삼도 탑재를 했고 안드로이드 십삼으로 구동이 되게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예전 이 게임보이 모델, 요거는 초기 모델은 아닙니다만 그 컨셉으로 출시를 한 제품이고요. 비교를 해봤을 때, 어, 요즘에 나오는 이 아날로그 포켓과 비교가 될 수 있을 만한, 어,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아날로그 포켓 같은 경우에는, 음, 실기 팩을 구동하면서 좀 더 심플한 느낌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다면은 이 포켓 디엠지는 좀 더 레트로한 그런 기기 느낌, 레트로 기기 느낌을 잘 살렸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면에 이 베젤 같은 부분도 예전 게임보이의 디자인을 잘 살리고 있고, 거기에 포켓 DMG 로고 있는 부분, 그리고 이 십자키, 적당한 크기의 십자키 들어가 있고요. 버튼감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A, B, X, Y 버튼 탑재를 하고 있는데 버튼 높이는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오리지널과 비교했을 때는 살짝 동그란 느낌의 그런 버튼을 탑재를 했고요. 누르는 느낌은 역시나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아날로그 스틱, 어, 왼쪽 아날로그 스틱이 이렇게 하나 달려 있는데, 어, 여기서 특이한 거는 오른쪽 아날로그 스틱은 없는 대신에 이 trackpad가 달려 있는 거예요. 이 부분이 trackpad예요. 아날로그 스틱도 굉장히 작게 들어가 있고 클릭도 됩니다. 오른쪽 아날로그 스틱은 없고 이 trackpad로 조절을 하게 돼요. 근데 이 부분은 게임 컨트롤 할 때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설정한 단축키를 입력을 하게 되면은 살짝의 진동이 오면서 마우스 모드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클릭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뭐 웹서핑을 할 때 아니면은 마우스가 필요한 그런 게임을 할 때 이렇게 trackpad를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trackpad의 사용에 대한 거는 나중에 게임에서 한번 다시 살펴보고요. 어, 스타트 select 버튼 오른쪽에 살짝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밑에 아야 스페이스 버튼이 타-, 들어가 있어요. 누르면은 아야 스페이스가 호출이 되고요.
이렇게 알지비 라이트도 달려있고 이 알지비 컬러도 여러가지로 다 변경이 됩니다. 전면을 봤을 때도 디자인 괜찮죠? 하단에는 유에스비 C타입 포트 있고요. 표시 엘이디도 그 옆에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도 뭐가 많은데 알씨 버튼, 커스텀 버튼, 이거는 어, 홈 버튼으로 동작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 오른쪽에도 달려 있고요. 그 아래에 전원 스위치 겸 지문 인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패턴 입력하지 않고 지문을 인식을 할 수가 있고, 그 밑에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 커버가 달려 있어요. 왼쪽에는 엘씨 버튼, 커스텀 버튼이 마찬가지로 하나 달려 있고요. 그 옆에도 기능키 버튼이 하나 달려 있습니다. 홈키나 백키로 양쪽에 이렇게 사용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래에 독특한 다이얼이 있는데 지금은 이렇게 볼륨으로 사용을 하는데, 어, 요 다이얼도 레트로한 느낌을 살려주는데 또 한몫을 하고 있어요. 딱딱 끊어지는 느낌의 그런 다이얼이 달려있고, 이게 볼륨으로만 사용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클릭도 되지만 오래 누르고 있으면은, 자, 지금 볼륨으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밝기로도 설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퍼포먼스, 퍼포먼스를 올리거나 내려주는 그 퍼포먼스 조정을 할 수 있는 키로도 가능하고, 진동이라든지 팬, 그리고 레트로아크 호출까지 이렇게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다이얼이에요. 이런 다이얼 커스텀도 가능한 거 굉장히 좋고요. 그 아래에 또 스위치가 하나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은 성능 모드 바꿔주는 그런 스위치예요. 그래서 게임 중에 바로바로 굳이 아야스페이스를 호출해서 변경하지 않더라도 왼쪽에 스위치를 사용해서 max 모드까지 다 모드를 이렇게 변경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모드가 saving 모드, 밸런스 모드, 게임 모드, max 모드 그렇게 네 가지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딱 보시다시피 saving 모드부터 max 모드까지 이 기기의 성능을 올려줄 수 있는 그런 모드 변경 바로 스위치로 toggle이 가능해요. 이런 스위치 같은 부분도 레트로한 느낌을 잘 살려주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후면에 보면은 팬이 보여요. 뒤쪽으로 공기를 흡입하고 위쪽과 좌우로 열을 배출해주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스냅드래곤 지 쓰리 엑스 젠 투 칩셋 자체가 고성능 칩셋이기도 하고 십오 와트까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고성능 칩셋이라서 발열에 대한 부분도 꽤 신경을 썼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액티브 쿨링으로 발열을, 그리고 위쪽 좌우로도 열을 배출해주는 그런 쿨링 시스템이 되어 있고, 그 아래쪽에 알원, 알투, 엘원, 엘투 버튼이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양쪽 버튼 이렇게 눌리고 그 안쪽도 이렇게 눌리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버튼 누르는 깊이는 깊지 않은데 이 버튼감이 고급스러워요. 이런 다른 게임기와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는데, 비교를 했을 때 물론 엠버닉 제품 가격 차이가 상당히 나겠지만 이런 버튼들보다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의 버튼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좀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버튼 교체도 가능하고요. 전체적으로 마감 굉장히 좋고요. 부드럽고 버튼감 하나하나 다 굉장히 디자인도 뛰어나지만 어, 버튼감 하나하나가 굉장히 다 뛰어납니다. 어, 전체적으로 눌러봤을 때 아, 고급스럽다, 비싼 기기다 라는 느낌이 날 정도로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기 자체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전원을 한번 켜보면은 스냅드래곤 로고와 함께 이런 부팅 로고, 부팅 화면까지도 어, 옛날 게임보이 느낌을 잘 살린 어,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런 화면은 기존의 아야네오 포켓 시리즈와 다르지 않습니다. 상단에 단축키 있고 그 밑에 설치되어 있는 앱들 보이고요. 아야스페이스 버튼 누르면은 아야스페이스 호출이 되고, 제일 위에는 퍼포먼스, 팬 모드나 퍼포먼스 오버레이 설정해 줄 수 있고요. 퍼포먼스 모드 바로바로 이쪽에서 설정 가능하고, 말씀드렸다시피 단축 버튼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밑에 컨트롤러, 키 매핑 모드 가능하고요. 진동도 설정 가능하고, 이 아날로그 스틱의 감도라든지 그런 거 설정해 줄 수 있고, 커스텀 버튼은 어, 에이비엑스와이로 설정할 건지 에이비로 설정할 건지 어, 그런 부분 설정 가능하고요. 자이로, 자이로 설정을 해서 어떤 버튼으로 자이로를 활용을 할 건지 자이로도 설정 가능하고 커스텀도 가능합니다. 각 버튼에 대한 오토 설정도 이쪽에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handheld라고 되어 있는 거는 뭐 밝기라든지 볼륨, airplane mode 그런 거 설정 가능하고, 알지비 라이트 이쪽에서 모드 설정 가능합니다. 좀 더 세세하게 하려면은 셋업에 들어가면은 컬러 설정이라든지 밝기라든지 취향대로 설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위젯은 이쪽에서 아이콘으로 설정해 줄 수 있는 기능들 그런 거 가능하고요. 셋업도 있고 세팅 들어가 보면은 좀 더 세세한 설정 이쪽에서 가능합니다. Lightning effect, 컨트롤러 calibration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이 마우스, 키보드 마우스 모드라고 해가지고 지금은 어, Start Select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요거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버튼 눌렀을 때 요 trackpad나 아날로그 스틱을 마우스로 사용할 수 있는 모드 변경 가능하고요. 그 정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야스페이스 버튼 길게 누르면은 레트로 게임 설정할 수 있는 런처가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페가수스라든지 에뮬스테이션이나 레트로벳이나 어, 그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 롬파일 구조를 가져와서 이쪽에서 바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 레트로 게임에 대한 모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일단 원신을 한번 구동을 해보면은 볼륨도 이렇게 올려주고요. 자, 이렇게 원신같이 컨트롤러를 지원하지 않는 게임 키 매핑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설정해줄 키를 눌러서 이렇게 배치를 해주면 되고요. 저장을 해주면은 이런 식으로 컨트롤러를 지원하지 않아도 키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요 아날로그 스틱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또 아날로그 스틱 오른쪽 요 trackpad로 활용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시점 이동할 수가 있는데, 어, 이런 시점 이동 같은 활용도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저는 오른쪽 아날로그 스틱이 있는 게 더 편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음, 이 trackpad로도 이런 게임들 시야 조정 정도는 문제없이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실제 물리 아날로그 스틱이 있는 것보다는 세세한 조정은 불가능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감도가 나쁘지는 않아요. 이 감도 부드럽고 감도는 괜찮습니다. 클릭도 가능하고, 현재 원신 같은 경우에는 그래픽 매우 높음으로 놓고요. 프레임도 육십 프레임으로 놓고 플레이해도 부드럽게 잘 플레이가 됩니다. 이 칩셋 자체가 게임용으로 개발이 되기도 했고 게임 모드로 놓고 퍼포먼스가 좋기 때문에 좋습니다. 지금 게임 모드로 놓으니까 팬이 좀 돌아가기 시작했어요. 팬 소리가 안 나는 건 아닙니다. 시끄러운 팬 소리는 아닌데 게임 모드나 max 모드로 놨을 때 팬 소리가 좀 들리는 편이에요. 요 정도가 게임 모드고, 여기서 한 번 더 올려주면은 max 모드, max 모드 팬 소리는 요 정도. 꽤 나는 편이죠. max 모드에서는 팬 소리는 조금 있는 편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에프피에스 게임에서도 trackpad 사용이 가능한데, 아, 좀 힘듭니다. 이런 게임에서 에프피에스 게임 같은 거는 많이 힘들 것 같고, 이런 문명 같은 게임에서 마우스처럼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굳이 터치가 되는데 얘를 사용할 필요가 있을까 그런 생각은 듭니다. 오히려 이런 게임은 그나마 좀 낫겠네요. 아날로그 포켓과 비교를 했을 때 화면이 이 정도 사이즈 차이가 납니다. 아날로그 포켓도 화질이 굉장히 좋은 편인데 이 포켓 지엠지도 화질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오엘이디 탑재를 했다는 거. 게임보이를 돌렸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 아날로그 포켓은 에프피지에이 방식이기 때문에 실기의 감각 그대로를 원하신다면은 이 아날로그 포켓의 감각이 더 맞을 것 같긴 합니다. 포켓 디엠지로 게임을 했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이 게임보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화면 비율 거의 흡사하다고 보여지지만 좌우에 약간의 화면 남는 부분이 보이는 것 같고요. 게임보이 어드밴스 게임을 구동했을 때는 요 정도 화면 비율이 보여준다고 보시면 돼요. 어, 화질 좋죠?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십자키 느낌도 괜찮고요. 십자키 사이즈 살짝 큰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요 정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사운드도 좋고요.
좋죠. 자, 스트리트 파이터를 돌려보면은 command 괜찮게 나오는 편이고요. 후면 범퍼 버튼 누르는 느낌도 나쁘지 않아요. command 굉장히 잘 나가는 편이고 좋습니다. 버튼감 좋고, 아날로그 포켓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십자키가 좀 불편해가지고 그렇게 크게 손이 가진 않거든요. 이런 액션 게임류는. 어, 포켓 디엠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것도 괜찮고 네오지오 게임 하기도 괜찮고요. 좋습니다. 아우, 사운드 괜찮은데요? 어, 사운드 마음에 들어요. 사운드 좋고, 아날로그 스틱 위치 자체는 크게 나쁘진 않은데 일단 사이즈는 조금 작은 편이고요. 높이는 그래도 조금 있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아날로그 스틱 사용하는 게임들에서는 약간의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른쪽 아날로그 스틱이 없기도 하고. 퍼포먼스는 아주 좋고요. 자, 게임 중에 퍼포먼스가 조금 딸린다 그러면은 한 단계씩 올려주면 되고요.
자, 피에스피 지금 여덟 배로 갓 오브 워를 돌려보면은 잘 돌아갑니다. 육십 프레임 뽑아주고요. 십육 대 구 비율의 게임 할 때는 아래 위로 공간이 많이 남긴 해요. 자, 갓 오브 워보다도 이 모터스톰이 조금 더 빡센 게임이거든요. 어, max 모드로 플레이 했을 때 여덟 배 해상도로 구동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덟 배는 좀 빡세긴 하네요, 이 모터스톰은.
아야네오도 물론이고 최근에는 원엑스 플레이어도 안드로이드 게임기를 발표를 했어요. 어, 이런 안드로이드 기기들에도 좀 집중을 하는 모습인데, 고사양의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들도 많고, 저같이 이런 고전 게임, 에뮬레이터 게임을 주로 즐기는 분들에게도 안드로이드가 좀 더 간편하게 게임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안드로이드 기종을 사용하는 이유가 될 텐데, 어, 이런 다양한 기기들 출시가 되는 거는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 특히나 이 아야네오 같은 경우에는 기기 퀄리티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물론 가격도 어, 그 정도로 높기는 하지만 이 포켓 S도 그렇고 미크로도 그렇고 디엠지도 그렇고 각각의 디바이스 포지션이 있는 것 같아요. 포켓 S 같은 경우에는 십육 대 구의 디스플레이, 스마트폰용 게임, 안드로이드 게임을 플레이하기에 괜찮은 것 같고, 미크로 같은 경우에는 고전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좀 더 컴팩트한 느낌으로 플레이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새로운 게임기를 선호하고 고전 게임을 많이 즐기신다면 포켓 DMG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포켓 에보도 출시가 되죠. 포켓 에보도 저도 구하는 대로 리뷰를 올릴 거긴 하지만 어, 시간이 아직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만져본 이 기종 모두 느낌이 너무 좋아요. 디자인도 좋고 성능도 좋고 한데 어, 일단 뭐 가격이 일단 가장 큰 문제고요. 이 포켓 DMG 같은 경우에는 스냅드래곤 지쓰리 엑스 젠투를 사용했는데 어, 화면 비율이 팔 대 칠이에요. 어, 이거 사 대 삼도 아니고 일 대 일도 아니고 팔 대 칠입니다. 조금 특이한데 팔 대 칠 비율의 디스플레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런 세로형의 게임보이를 오마주한 그런 디자인에서 살짝 오버스펙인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 물론 뭐 플스투 게임이라든지 위 게임, 그리고 앞으로 출시될 위유 에뮬레이터, 어, 그런 기종 돌릴 때는 높은 스펙이 필요로 하긴 하지만 이런 폼 팩터에서 이 정도까지 그 정도까지 게임을 구동할 생각이 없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오버 스펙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화면 비율 때문에 안드로이드 게임을 플레이하기에도 그렇게 크게 적합하진 않잖아요. 일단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가격을 좀 올리는, 가격이 많이 상승되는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채택된 칩셋에 비해서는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게 납득이 안 되는 가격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다만 이제 게임기로서 접근을 하다 보니까 어, 게임기인데 이 정도 가격? 어, 그런 느낌이 들긴 하죠. 그렇긴 하더라도 어, 아야네오의 이 안드로이드 게임기 라인업들은 디자인과 만듦새, 성능에 있어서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기기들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포켓 DMG 같은 경우에는 미크로에 이어서 어, 닌텐도의 추억이 있으신 그런 분들에게 타겟이 될 만한 오마주를 한 그런 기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좋고 거기에 따라 성능도 좋고 만듦새도 굉장히 고급지고, 어, 이런 버튼 디자인이나 구성까지도 옛날 구십 년대 전자기기를 만지는, 어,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어, 레트로 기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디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 요 레트로 컬러 요 디자인은 말이죠. 이런 세로형의 디바이스의 고성능의 안드로이드 기기를 원하신다면은 포켓 디엠지로 한번 생각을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야네오의 포켓 DMG 한번 살펴봤고요. 궁금하셨던 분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